내귀의 경제신문 2020년 12월 30일 목요일 신문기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주식 열풍 10대 주린이 31만 명 늘었다. 개인 투자자들이 29일 하루에만 2조 원이 넘는 주식을 순매수했다. 올해 전체로 보면 개인들은 60조 원 넘게 순매수하며 증시 주류로 부상했다. 이런 주식 열풍에 자녀 이름으로 계좌를 개설하고 주식을 사주는 부모들이 급증하고 있다. 주식에 대한 인식이 위험한 금융상품에서 아이들을 위한 미래 장기 투자 수단으로 바뀐 영향이다. 주식을 통해 재테크 및 경제 조기 교육에 나선 파파개미, 즉 아빠 개인 투자자들도 빠르게 늘고 있다. 국내 7개 증권사 취합해서 미성년자 계좌수가 전년도 대비 791% 상승하여 31만 계좌가 늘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관련 기사입니다. 2조 2천억을 쓸어 담은 동학개미의 힘, 배당락 뚫고 코스피 또 최고치를 찍었다. 여기서 말하는 배당락이라고 하면 국내 기업들은 12월 결산법인들이 많은데 결산일을 동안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배당금을 받을 수 있죠. 그러면 12월 31일은 주식이 폐장을 하고 12월 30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언제 매수를 하여야 되냐? 12월 28일까지는 매수를 하여야만 12월 30일 날 주식이 입고가 되죠. 그럼 12월 29일 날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주식은 배당을 받을 수가 없다. 전통적으로 29일은 주식 가격이 보통 빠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제는 동학개미의 힘으로 또 상승했다라는 것이죠. 자, 다음 기사입니다. 노래방에 300만 원 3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3차 확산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 580여 명에게 9조 3천억 원을 투입한다. 노래방, 소규모 숙박업소 등은 100만 원에서 300만 원, 특수고용직 종사자는 50만 원에서 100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받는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 기사입니다. 청와대가 모더나 백신 추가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2천만 명분을 확보해서 2분기 공급할 수 있다. 문 대통령은 모더나 CEO와 통화해서 국내 기업에서 위탁 생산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그리고 공급 시기가 내년 3분기에서 2분기로 앞당겨졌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남양주 왕숙 신도시 9호선 연장된다라고 하네요. 3기 신도시 가운데 최대 규모인 경기 남양주 왕숙지구에 도시철도 9호선 연장 사업이 추진된다. 고양 창릉지구에는 도시철도 신규 노선이 건설되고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 A 노선이 창릉역 지나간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3기 신도시가 어딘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8년 12월 발표한 3기 신도시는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그리고 인천 계양입니다. 2019년 5월 추가 발표된 3기 신도시는 고양 창릉, 부천 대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매일경제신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I의 역습, 돈 보내라, 영상통화도 가짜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AI는 인공지능인데요. 올리버 테일러라는 이름의 영국 저널리스트는 올해 중순까지만 해도 자신의 얼굴을 공개하고 다양한 신문기고 활동을 했다. 소개글에는 자신이 버밍엄대의 재학 중이고 정치학 석사학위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글은 유독 편파적으로 팔레스타인 인권운동가들에 대한 비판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를 이상하게 여긴 여러 기관에서 조사한 결과 누군가 인공지능 기술 딥페이크를 이용해서 만들어낸 사진으로 여론 조작을 시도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버젓이 이런 지인 능욕 대행 서비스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데요. 이런 딥페이크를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역부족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페이스북이 개최한 딥페이크 감지대회에서 전 세계 2천여 개 팀이 참가를 했는데 우승자조차 제시한 딥페이크 영상 3개 중 1개는 판별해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자, 딥페이크부터 다시 한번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 서로 다른 영상들을 매우 자연스럽게 합성해주는 기술을 말하는데 딥러닝, 인공지능이 스스로 공부하는 것이죠. 자, 딥러닝과 페이크, 가짜라는 단어가 합성해진 것입니다. 자, 오히려 딥러닝이 페이크 쪽이 아닌 진실 쪽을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매일경제 두 번째 기사입니다. 유럽연합 EU가 내년 3월부터 역내은행, 자산운용사, 연기금 등의 국내 기관을 대상으로 지속가능금융공시제도를 실시하면서 국내 기업에 비상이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글로벌 최대 자산운용사로 꼽히는 블랙록은 올해 초에 주요 투자 기업들의 새로운 기후 현실에 맞설 것을 촉구하면서 화석연료 25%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들은 투자 대상에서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즉 유럽계 자산운용사가 투자한다면 어디에, 국내 기업에게 투자한다면 해당 기업의 사업이 지속 가능성에 잘 부합하고 있는지 추가적으로 정보를 공개해라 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정보는 어떤 정보냐? 바로 ESG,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이죠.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셜, 지배구조, 거버넌스인데요. 전통적으로 기업을 평가할 때는 재무적 성과만 판단을 했었는데 이제는 장기적 관점에서 기업의 가치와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주는 ESG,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의 비재무적 요소까지 충분히 평가해서 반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KB증권이 29일 날 조직 개편을 했는데 이 사항을 반영해서 ESG 경영 체계 강화를 위한 ESG 위원회도 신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금융지표 어떻게 평가를 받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29일 코스피는 2820으로 9월 18일 기준해서 16.9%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은 957포인트로 9월 18일 888포인트 대비 7.7% 상승했고요. 국고채 금리 3년물은 0.97%로 9월 18일 기준 7.78% 상승했습니다. 자, 미국의 다우존스 산업지수는요, 30,403을 경신을 해서 9월 18일 기준 9.93% 상승했고요. 나스닥 기술주는 12,899포인트로 9월 18일 기준 19.5% 상승하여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상해 종합은 3,379포인트로 9월 18일 대비 1.23% 상승하였고 독일 닥스 지수는 13,829포인트로 9월 18일 기준 5.44% 상승하였습니다. 자, 글로벌 증시 기준으로 해서 나스닥 기술주가 지난 3개월 동안 가장 많이 상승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코스피가 17% 상승으로 다음을 이어갔습니다. 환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093원으로 9월 18일 기준 6% 하락, 달러 인덱스 90.27로 4.57% 하락하였습니다. 국제금값은 1,877달러로 9월 18일 기준 4.57% 하락하였고요. 네, 3.8% 하락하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증시는요, 굉장히 큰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하였고, 오늘 20년 12월 30일 증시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내개의 경제 12월 30일 신문기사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